CINAHL 데이터베이스는 간호학 및 보건학 색인 데이터베이스로 2020년 2월 현재 CINAHL Plus with Full Text를 통해 760여 종의 학술지 원문과 5천여 종의 학술지 색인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CINAHL은 EBSCO 플랫폼을 통해 제공되며 같은 EBSCO 플랫폼의 데이터베이스의 경우 EndNote 반입 방법은 동일합니다. EndNote로 반입할 경우 먼저 반입받을 EndNote 라이브러리를 실행합니다. 의학도서관 홈페이지 오른쪽 상단 CINAHL 링크를 클릭합니다. CINAHL 사이트가 뜨면 검색어를 입력하여 검색합니다. 검색된 결과에서 원하는 reference 오른쪽 폴더 모양의 파란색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Reference 선택이 끝나면 CINAHL 화면 상단 폴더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폴더 아이콘을 클릭하면 선택된 reference가 띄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EndNote로 반입할 reference를 선택하고 오른쪽 Export 메뉴를 클릭합니다. Export 메뉴에서 RIS 포맷을 확인하고 Save 버튼 눌러 RIS 파일을 저장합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의 경우 RIS 파일을 바로 열면 활성화된 EndNote 라이브러리를 반입할 수 있으며 구글 크롬의 경우 다운로드 폴더에 RIS 파일이 저장되며 이를 열어 EndNote 라이브러리로 반입할 수 있습니다.